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다운 신부 이지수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결혼식 여러분.
너무 귀엽다.
이거 얼굴만 가리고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얘 몇 개월이에요?
4개월이요.
4개월이요? 약간 골든두들이에요?
네.
엄청 크겠다.
막 빠졌어 많이. 야, 얼굴 많이 빠졌어 아까보다.
아까보다 빠졌어요.
신기한데? 아니 근데 아까보다 진짜 빠졌다. 진짜로. 아까는
아, 힘들었다.
이게 튜토리얼이야.
언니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우와, 나 이렇게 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 TV 나오지.
됐다, 됐다, 됐다.
아, 좋아, 좋아, 좋아.
네.
우와.
예. 아, 튜토리얼 깼어요.
또 시원해? 시원해? 어?
튜토리얼 깨고 나서 또 고르는구나.
이제 이거 진짜 실전이에요.
아, 이게 이제 튜토리얼 끝나고 하면.
네.
자, 운전대 누가 잡아보겠습니까?
아, 오, 도전의식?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그냥 미사일 일단 유지할게요.
저는 공격.
그럼 지도를 보겠습니다. 동성아, 지도 보고 움직여야 돼, 너가.
어.
운전대 잡은 사람이 지도 보는 거야.
네.
요게 지도야.
아, 오빠 운전 실력 믿어도 돼?
이거 아니야?
저거는 지금
이거 고리 아니야?
아,
저건 지금 드실 필요가 없어요.
아, 저 뭐?
저거는 하트, 투명.
자, 저기 위에 있는 토끼 미니맵을 봐야죠. 미니맵.
아, 제가 볼게요.
어.
왼쪽 아래. 오.
우리 여기 위로 올라가자.
아, 왼쪽, 저기 왼쪽 위에 있는 토끼, 토끼, 오케이, 오케이.
저 토끼가 있는 거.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얘도 깨야 돼. 빨간 색깔, 핑크 색깔 저 볼.
아,
저기 맞네.
여기 하트는 이거 뭉탱이 뭐야?
아, 이거는 그거
피.
아, 우와, 우와, 우와.
나중에 피.
저 피, 야, 야.
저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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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중에 먹어야 돼.
야, 왜 저,
아, 피가 달았을 때?
나중에 먹어야 돼. 달았을 때.
야, 저 왜 위로 안 가는 거야, 동동이 자꾸.
모르겠어요. 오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운전 누가?
야, 야.
오빠!
아니 일로 가고 싶다며.
그래, 이거 깨야지, 이거.
아니, 박으면 안 되잖아.
그치? 야, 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탱탱볼이야, 뭐야? 야, 빨리 내려가, 내려가, 이제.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요.
깼어?
네, 내려가요.
도망가, 도망가.
운전대 빼서 이거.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야, 야, 씨.
여기, 여기 박으면 안 돼요!
안 돼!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이씨.
오케이, 좋네, 좋네, 좋네.
야, 운전 잘하라고.
빨리 바꿔줘. 운전자 누가 바꿔줘!
<laughs>
야.
아, 바꿔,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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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뭐야, 야, 수민이가 뺏었어. 야, 수민이가 운전대 잡았어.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
야, 빨리 가봐, 가봐.
봐봐, 수민이도 이상하네. 이거 봐, 이상한 데 가잖아.
아니, 여기 제대로 가는 거야, 지금.
거기를 왜 가?
여기.
아, 여기 너무, 너무 작아요,
아, 야.
뭐 하는 거야?
언니!
토끼 저기 있는데.
작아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언니, 너무 작아요!
뭐 하는 거야?
돌아가요! 언니, 돌아가요! 아, 나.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정말. 아, 왜 그러는 건데?
거기 왜 들어가는 거야?
그니까.
야, 하트 먹어, 하트 먹어. 야, 저 하트 남는 거 빨리 먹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먹고 가자, 다시.
아, 나 진짜.
아, 저 하트 먹고 가, 오빠, 오빠, 오빠.
꾸역꾸역 꾸역.
응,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저기.
어우.
아, 방어막, 방어막, 조심, 조심.
나와. 아, 이거 다지.
오, 오.
방어막 조심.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어려워, 오빠 처음부터?
난이도 어려움이니까.
방어막 누구예요?
나.
파이팅!
아래로 아래로. 방어막 달고 있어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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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러분! 얘들아. 자, 파란색 파란색 빨리 아래 정리해. 좋아 좋아.
보자, 우리 어디로 가야 돼?
토끼는 왜 없어요?
아래로 내려가자.
우리 아래로 가야 돼, 아래로. 크게
아,
아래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가자.
돌아요, 크게 돌아요, 크게 돌아요, 크게 돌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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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막혔으면 어떡해요?
네, 버텨보겠어.
갈 데가 없대.
안 돼, 못 버텨, 못 버텨.
갈 데가 없대?
아니, 왜 없어? 밑으로 쭉 내려가야지.
못 버텨, 못 버텨.
야, 나와, 너 이 자식아.
밑으로? 밑으로?
야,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쟤 자꾸 벌 같은 애가 쏴.
그렇지.
뭐야, 이거 방어막 하는 애가 없네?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토끼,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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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자, 토끼 얼른, 얼른 쏘고 짤 거예요, 토끼.
아직 한 마리 더 구해야 돼.
아, 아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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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니다. 바로 잽니다. 자, 바로 짤 거예요.
지도 보면 나오지 않을까?
좋아요.
지도, 지도, 지도.
안 돼, 어떡해.
좋아요.
안 돼!
아,
아유!
아유.
아유.
아, 안 돼. 안 돼.
으악.
야, 이거 어떻게, 아.
우와!
아.
보통 알았어, 보통.
뭐해.
너무 많이 나온다.
보통.
아, 근데 한 마리만 깨면 되는 거였는데 이거 조금 많이 아쉽다.
어.
그치. 내 운전대 잡고 다시 해볼까?
어.
그래.
네.
안 보여.
많이 슬프다.
아, 운전대 잡기 싫으면 말해.
야, 진드라이. <laughs> 알겠어.
운전대 재밌다.
너 운전대 잡아, 그럼 먼저.
어, 그래, 알았어.
어. 너 먼저 잡아. 응. 맵 확인해보자, 이거. 잠깐만. 맵 좀 확인해보자. 아, 어디 있어? 위, 아래.
위, 아래.
오케이.
위, 아래.
유행가 가요?
응.
이거 난이도 변경했나요?
아니, 안 했어.
아, 약간 다시 가요, 그러면.
아니요?
괜찮아. 하트.
지금 피 많으니까, 우리.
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동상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지, 올라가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네, 네네네. 아니, 아니, 거기 아니에요.
이거 내가 아까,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아, 아니구나. 내가 낑긴 거긴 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맵 보자, 이제. 야,
아싸.
저 옆에 지도.
두 마리 한꺼번에 구했어.
응.
네.
그 다음에 왼쪽에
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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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야, 저 옆에, 저 지도.
물음표 뭐야, 물음표?
다시.
저기 있어. 이렇게 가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죠, 길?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깼어.
Oh yeah.
이제 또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렇게 해서 길 알려주는구나.
너무 멀다.
오케이.
아, 아까 다시 거기다.
응. 동성아, 갈 수 있지?
갑시다.
오케이.
네.
저기 하트 표시 있는 대로 가면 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스테이지 1에서 1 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우와. 다음에 업그레이드가.
자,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여기 위에서 보석이 나와. 아래랑 위에서.
네.
그 보석을 일단 먹어야 돼.
너 운전대 갖고 있어. 운전대 눌러봐. 아니, 이게 보석만.
다 틀려서 해봐. 저거 이제.
아, 그거 하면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제 가야 돼.
뭐야?
가는 거야?
봐봐. 이거 너 해봐.
나 무슨 말하는지 감이 안 잡혀.
너 해봐, 이제. 그러면 이.
한참 남았어, 친구들. 절반이야, 절반.
아!
아, 힘들어. 잠깐만, 힘들어.
아.
오.
9분, 9분.
10분. 야, 9분 30초 걸렸어.
그러게.
업그레이드 이거밖에 못하잖아.
잼.
어, 뭐야?
자.
또 왕이 있어요. 보?
오. 따봉. 따봉.
이제 그거다.
왕.
왕이다, 왕.
응?
보스야?
그럼 공격은 사실상 두 명인 거네?
이제 왕이다.
귀엽게 생겼네.
어, 귀엽다.
응.
싫어요?
어차피 따라오네, 얘는.
아, 이 빔이 이렇게 생겼구나.
그 분홍색에 빔 끼어가지고.
오, 좋다.
저거 좋아.
우와.
저거 데미지 좋아. 저기 죄송한데 아무도 얼굴을 공격 안 하시는데
자, 얼굴 공격돼요, 여러분.
아, 하려고 가고 있었는데.
내가 할게.
저기 죄송한데 저기 수민 씨 빔에 너무 빠지신 것 같은데요. <laughs> 죄송한데.
아, 바주카포 이상한 데 쌌어. 아, 진짜 환장하겠네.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오케이.
아. 네. 재밌네.
야,
아, 손에 땀이 났다.
카탄과 또 다른 재미지.
어.
아, 이제 얘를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거구나. 아이고, 장난감.
다음 고래 자리로 가보십니다. 저는.
아, 이게 별자리마다 퀘스트. 아, 이거 재밌네.
야, 카탄 챙겨서 우리 집 가서.